안녕하세요. 루이비통 이천이십일 Retail Management Trainee 온라인 커리어 콘서트에 관심 갖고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루이비통 코리아 Talent Acquisition and Development Manager 앨리슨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 아젠다로 오늘 온라인 커리어 콘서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루이비통 코리아의 제니킴 사장님 모시고 루이비통에 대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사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비통의 김민수라고 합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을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루이비통에 대한 소개를 여러분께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비디오에서 보셨듯이 루이비통은 창시자 이름을 따서 천팔백오십사 년에 파리의 카푸신 거리에 첫 매장을 열면서 그 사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처음 사업이 시작됐을 때에는, 어, 트렁크로서, 어, 사업이 시작되었었고요. 그 이후 혁신적인 시간들을 거듭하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루이비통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게 뭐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직원들입니다. 항상 저희의 직원들은 놀라운 에너지와 놀라운 단합력으로 매번 모든 성과들을 최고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런 팀들이 가능했던 건 저희 루이비통 엘브이엠에이치가 믿고 있는 People Make the Difference, 사람이 차이를 나타내고 그리고 고객들에게 최고의 경험하는 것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짧은 시간을 통해서 제가 루이비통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열정적인 직원의 한 명으로서 여러분의 커리어 journey를 루이비통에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루이비통 코리아에서 인사부를 총괄하고 계신 랭컨 전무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루이비통이 필요로 하는 인재상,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시되는 네 가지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curiosity, 호기심입니다. 고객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마음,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고 연구하는 자세가 필요됩니다. 어, 루이비통의 수많은 혁신이 이 호기심으로부터 비롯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두 번째, empathy, 예, 공감 능력입니다. 고객의 니즈를 이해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태도가 요구됩니다. 세 번째, agility. 다이나믹하게 변하는 비즈니스 환경에서 다양한 고객의 니즈와 또 예측 불허한 예, 상황을 유연하고 예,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commercial mindset입니다. 고객의 초점을 맞추어서 어, 위험을 감수하면서 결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하고자 하는 태도가 요구됩니다.
자, 그럼 루이비통 Retail Management Trainee 프로그램에 대해 개괄적으로 설명드리고 실제 두 분 모시고 경험담 더 들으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루이비통 Retail Management Trainee 프로그램은 루이비통 코리아 혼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중국, 대만, 홍콩, 마카오 등 루이비통 코리아가 속해 있는 North Asia Zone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루이비통 코리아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최초 일 기 엠티를 선발하여 성공적으로 졸업 후에 현재 팀 매니저로서 루이비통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 프로그램의 취지는 young talent를 선발하여 retail의 리더, 즉 store에서의 리더를 빠르게 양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자 함입니다. 따라서 이 년의 기간 동안 루이비통 Retail Management Trainee만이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 시니어 management의 코칭, 그리고 실제 현업에서 부여되는 도전적인 과제 등을 통해 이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는 store의 팀 매니저로서 빠르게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Retail Management Trainee 프로그램은 총 이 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stage에서는 육 개월의 기간 동안 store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두 번째 stage에서는 마찬가지의 육 개월의 기간 동안 오피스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최종 마지막 세 번째 stage에서는 다시 store로 돌아가서 일 년의 기간을 근무하게 됩니다. 각각의 stage를 끝날 때마다 assessment session이 수반되고 이 년의 기간을 총 완료했을 경우에 빠르게 팀 매니저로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실제로 각 stage를 우리 엠티 그리고 팀 매니저님께서는 어떻게 보내셨는지 경험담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stage에 대해서는 지은님께 문의드릴 건데요. 가장 최근에 작년에 store에서 육 개월은 어떤 경험을 하셨습니까?
저는 천육 개월 동안 루이비통 신세계 본점 여성 매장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사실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평일에 근무, 어, 쉬고 주말에 근무를 하는 스케줄 근무가 어, 익숙하지 않았고 이제 항상 서서 근무를 해야 되니 체력적으로도 조금 힘든 게 있었는데 그런 건 일하다 보면 쉽게 적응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어, 매장에서 얻었던 가장 큰 경험은 저희는 one-on-one 일 대일 응대를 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랑 같이 있을 때 어떤 저희의 제품을 무엇을 어떻게 또 어떤 방식으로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야 할지 그런 방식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고객님들 중에 가방을 보러 오신 고객님이면 뭐 슈즈라던가 알티더블유 옷이라던가 이런 다른 카테고리를 같이 소개를 하면서 제품에 깃들어 있는 역사나 스토리를 전달하고, 뭐 작게 보면은 다른, 어, 다른 카테고리겠지만 크게 보면 브랜드 전체를 관통하는 스토리나 브랜드를 전달드릴 수 있도록 그런 쌓아나가는 연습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연습을 통해서 음, 최상의 client experience는 어떻게 제공해야 되는, 해야 하, 어, 제공할 수 있는 걸까, 이런 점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럭셔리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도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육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최선의 client experience를 제공하고 습득한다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육 개월의 기간은 매일매일이 챌린지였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커리어에 대한 어떤 열정이 있다면 충분히 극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도 극복을 <laughs> 했으니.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어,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은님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스테이지 투에 대해서 양준아 팀 매니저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 매니저님께서는 스테이지 투에서 오피스 육 개월 근무하시는 동안 어떤 업무를 담당하셨습니까?
어, 네, 저는 merchandising 팀에서 다양한 카테고리를 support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watch and jewelry 카테고리에서는 저희 루이비통의 블루투스 이어폰인 땅브로 호라이즌 이어폰 버전 투의 런칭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습니다. 또한 leather goods에서는 어, 직접 파리에 가서 에프더블유 이공이공 pre-collection의 buying session을 참여하는 그런 잊지 못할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오피스 경험을 통해서 어, 루이비통의 store의 리더는 단순히 client의 접점에서 client experience뿐만 아니라 조금 전체적인 비즈니스의 유기적인 흐름을 같이 이해해야 되는 그런 포지션임을 깨닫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스테이지 쓰리에 대해서 문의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육 개월도 store에서 근무를 하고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의 일 년도 store에서 근무를 합니다. 둘 다 store에서 근무를 하는데 어떠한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물론 같은 그 stage 동일하게 store에서 어, 엠티로서 근무하는 거는 같지만 어, 첫 번째 단계에서는 사실 팀 매니저는 직원을 코칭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직원을 코칭하기 위해서는 어, 그 팀원들이 각각 어느 업무를 하고 있는지 업무의 흐름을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육 개월 단계에서는 조금 store의 이런 흐름에 적응을 하고 업무에 완벽히 숙련될 수 있도록 그러한 포인트로 중점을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store attachment 역시 어, 엠티로서 store에서 근무를 하겠지만 마지막으로 일 년을 엠티로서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가진 기획력이나 팀워크 등을 어, 아주 십 분 발휘해서 어, 직원들과 더 많이 소통하고 직원들과 좀 팀워크를 좀 단단하게 다지는 이런 점에 포인트를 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양준아 팀 매니저님과 김지윤 엠티님의 생생한 경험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 memorable한 시간을 함께 기념하고자 사진 촬영을 하고자 합니다. 루이비통에서는 단체 사진을 찍을 때 엘브이 마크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엘브이 마크 화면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엘브이! 오늘 온라인 커리어 콘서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